네, 안녕하세요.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일일 금요일이고요. 네, 지금 비움갤러리는 아트업 비움, 음, 단체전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 어제는 노머니 노아트 방송이 목요일 아홉 시 오십 분에 진행이 돼서, 예, 보았습니다. 네, 여러분도, 어, 보셨으리라고 보고, 어, 회차가 거듭하면서 좀 더 이제 좀 프로그램이 안정화돼 가는 것 같고요. 오늘 아침에 잠깐 시청률을 확인해 보니까는, 어, 일 점 삼 퍼센트까지 올라가 있더라고요. 지난번 회차가 일 점 일 퍼센트였으니까, 어, 영 점 이 퍼센트 올랐네요. 예. 이렇게 순차적으로 시청률이 올라가면서 더 많은, 어, 관심들을, 어, 끌어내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네 명의 작가님들이 뭐 아빠 특집이라고 해서 아이들 그림에다가, 어, 좀 더 그리는, 어, 퍼포먼스도 하시고, 어, 좀 재미있는, 예, 그런 주제로 다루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네 명의 작가님들의 작품들이 다 독특하고, 어, 다양하고 해서 차별되고요. 네, 그 중에 한 작가님은 저희 비움갤러리에서, 어, 차, 저 단체전에 참여했던 작가님도 계셔가지고 또 새롭게 보여지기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어느 네 명의 작가님들 중에서 어느 작품이 최종적으로 선정이 될 것인가라고 하는 그 예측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두 작품 중에서 한 작품, 아니, 그 맨 처음에 네 작품에서 두 작품이 탈락이 되고, 그 다음에 뭐 두 작품 중에서 한 작품이 선정이 되는데, 그 긴장감이 어, 어느 정도 있다고 보고요. 의외의 결과가 나오기도 하는데, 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의외인데 어떻게 보면은, 어, 거기에 참여하고 있는 컬렉터분들의 입장에서 보면 의외가 아닐 수도 있겠지요. 예, 그래서 지난번에 선정된 작품을 보았을 때, 음, 어떤 부분에 있어서 거의 참여하신 컬렉, 컬렉터분들이, 어, 주로, 주로 선정할 수 있는, 선정하는 이유가 될 것인가에 대한, 예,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음, 그렇지만 그것이 또 이제 컬렉터분들, 거기 참여하신 분들의 의견이고 저의 의견은 또 다를 수도 있고요. 저도 뭐 한 두 작품 중에서 하나를 어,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어, 처음에 제가 생각했던 작품은 어, 안 되고 <laughs> 다음에 어, 다른 작품이 되기도 해서 어, 조금 아쉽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왜 그럴까 고민도 하게 되면서, 음, 작품 선정에 있어서 그리고 작품 관람에 있어서 주요, 주로 생각해서 보아야 될 점을 한번 꼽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대상, 작가가 그리고자 하는 대상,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 그리고 주제, 그리고 형식, 이렇게 세 가지 관점에서 보면 어떨까 생각을 해보고요. 대상이라고 하면은 뭐, 음, 캐릭터가 될 수도 있고 어떤 동물이 될 수도 있고 산수가 될 수가 있고 어, 추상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부분이 있을 테고, 주제는 또 이제 작가가 이야기하고 싶은 그 이야기가 되겠지요. 예. 어떤 자유라든가 소망이라든가 아니면 사랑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의 이야기들을 담을 수가 있는데 그런 주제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음, 형식이라고 하면은 뭐 쉽게, 쉽게 보면은 뭐 동양화일 수 있고 서양화일 수 있고 유화, 수채화, 조형, 뭐 여러 가지의 그 형식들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관점에서 보면은 좀 더 정리가 되고, 그리고, 어, 이 작품을 이해하거나 아니면은 좀 더 이제 정리되는, 음, 그런 관점을 가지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음, 주제가 명확한 것이 좋고, 그리고 대상이 뭐 명확하면은 좋겠지만은 명, 추상 같은 경우에는 명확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예. 대, 어, 그런 대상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형식에 있어서는 좀, 좀 독특한 것이 좋기는 한데 형식에 대한 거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조형이 될 수도 있고 유화가 될 수도 있고 또 동양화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될 수가 있는데, 형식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주제와 대상에 어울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어울리지 않는 형식으로, 음, 대상을 표현한다든가, 음, 주제를 표현한다면은 좀 괴리감이 있을 수 있고, 어떻게 보면 형식은 또 작가와 그 친숙한 부분, 어, 많이 작업해왔던 부분하고도 또 상통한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평소에 조형을 많이 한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형으로 표현을 하는 게 맞을 거고, 이제 동양화를 많이 했던 작가님은 또 동양화로 표현하는 것이 맞을 테고, 그렇지만 이제 주제, 대상이나 주제가 변경돼 가면서 거기에 맞게 또 형식도 변화할 수 있는, 어, 그런 유연함도 보여야 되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해 보고요. 아무튼 세 가지가 조화가 잘 이우르, 이루면서, 어, 어우르면서, 어, 표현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런 것이 잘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보면은, 어, 작품이 얼마나 안정적이고, 어, 표현이 잘 됐는지 그런 걸 살펴볼 수 있지 않을까, 아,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거는 이제 그 주-, 모든 그 표현이라든가 이런 것이 작가와 한 몸인가, 아, 그러니까 그 생활 속, 그러니까 생활이라든가 아니면은 생활 방식이라든가 아니면 어, 생활하는 모든 면에 있어서 그것이 같이 배어져 나오는가, 예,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작가의 그 생각이나 삶이나 어떤, 어떤 활동을 했는지 그런 거에 대한 것도 관심을 가지는 것이, 어, 맞다고 생각합니다. 작가의 활동이 그 대상 선정이라든가 표현 방식이라든가 주제가 이렇게 함께 어우러지면은 좀 더 이해가 되고 관심도 더 갖게 되고 뭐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작품은 작품 그 자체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모든 환경, 그리고 그 작가의 환경, 그리고 그것이 또 나와의 환경이나 내가 생각하는 것과 얼마나 공명을 이루는가, 그런 것도 어, 생각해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만약에 자신이 생-, 환경하고 어울리지 않는 작품이 있는다고 하면은 계속 이제 마음도 멀어지고 그렇게 되니까 항상 그 마음과 자신 주변과 이렇게 어우러지는 그런 작품이, 어, 함께 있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리고 작품의 가치라는 거는 소장하는 분이 결정하는 거고 그 사회가 결정하는 거고 그 집단이 결정을 하는 것이지, 어, 작, 작품의 가치가 뭐 소외되거나 아니면은 동떨어져 있으면은, 음, 그 가치가 아무리 값어치 있다라고 얘기를 해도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니까 그 아무래도 그 사회하고도 연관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사람이 사회생활을 하듯이 작품도 사회생활을 한다고도, 어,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어제 노마니 노아트는, 음, 잘 보았고요. 다음 해도 좀 기대가 되고요. 네. 갈수록 프로그램이 좋아지고 있는 것 같고, 또 이렇게 좋아, 점, 프로그램이 점점 좋아지면서 다른 채널이나 아니면 기획사에서도 이런 관심을 갖고서 더 호화롭고 더 주목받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잠시 후에는 연지성 작가님과 대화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